근데 지금 선생님 2500년 전이라 그랬잖아요.
맞아요. 2500년 전 학자.
근데 왜 지금 2024년인데 2500년이면
너무 옛날 사람이죠.
에? 지금 2024년 아니에요? 왜 2500년이 있어요?
아, 2000년 이전에 BC 기원 전이 있었던 거나.
영어?
아, 그러면 자, 1층에서 2층에서 3층에서 4층으로 올라가는 건 이해가 돼요?
엘리베이터. 예. 네, 그쵸, 그쵸.
네, 맞아요, 맞아요.
그 B, B, B.
지하 1층, 지하 2층 이렇게 내려가죠.
아, 그러면 이 시대가 따로 있었어요, 밑에가?
지하 3층 밑에가 있어요.
아,
그래서 이게 AD 1세기가 있고 AD는 Anno Domini라고 해서 주님의 해라는 뜻이에요.
주님의 해.
그러니까 네, 예수님 탄생 후. 그러니까 그 이전으로 가면 BC가 뭐냐면 Before Christ. 주님의 탄생 전이란 뜻이에요.
아,
BC 1세기, BC 2세기, BC 3세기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거죠. 계단이 하나씩 내려가듯이.
오. 와.